지금으로부터 6년 전 한 여성과 남성이 사랑에 빠집니다. 남성은 이미 가정이 있었습니다. 2년 가까이 몰래 만났던 여성에게 어느 날 남성이 말합니다. 우리 그만 헤어져. 그러자 여성은 협박을 시작합니다. 불륜 사실을 아내에게 알리겠다며 1억 원에 가까운 돈을 뜯어내죠. 참다 못한 남성은 여성을 공갈죄로 고소합니다. 사건반장 가족 여러분, 지금부터 어처구니 없는 범죄가 시작됩니다. 바로 여성에게 새로운 사랑이 찾아오면서 말이죠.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문제가 있었습니다. 여성이 짝사랑한 사람은 바로 남성의 고소를 대리한 변호사였습니다. 가정이 있는 유부남이죠. 그러나 여성은 집요했습니다. 변호사 사무실에 몰래 들어가서 경찰이 올 때까지 버티고 변호사를 와락 끌어안아 버립니다. 밖에서는 변호사의 아내 행세도 했습니다. 결국 변호사도 여성을 고소합니다. 그리고 수사에 나선 경찰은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오늘 사건 엑스파일은 혼자 한 사랑의 결말을 살펴보겠습니다.
아, 오늘 전반적으로 아이템이 좀 다 이상하네요. <laughs> 예. 자, 아무튼 거의 이거 뭐, 이 홍 기자 이거 혹시 무슨 아침 드라마 각색해서 재구성한 거 아니죠?
아닙니다. 이게 소설이 아니고요. 실제로 판결이 이뤄진 사건입니다.
주작 아니죠, 이거?
주작 아닙니다. 실제 사건입니다.
실제, 오.
드라마보다 더 극적인 사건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주세요.
결론적으로는요. 일단 2015년에 처음 두 사람이 만났습니다. 여성과 남성이 만났는데요. 남성은 이미 가정이 있었습니다. 아내도 있었고 그러니까 불륜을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2년 정도 만났습니다. 그런데 남성이 여성에게 헤어지자고 통보합니다. 2017년쯤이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이유였는지 모르겠지만 헤어지자는 말을 들으니까 여성이 남성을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생긴 거 아니야? 라고 의심을 하면서 남성에게 협박을 시작했습니다. 나한테 위자료를 줘, 돈을 줘, 1억 원을 내놔 이렇게 요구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구를 했는데 그 다음부터 문자 메시지를 계속 보내요. 그래서 내일 나 변호사 사무장을 만난다. 큰언니, 그리고 큰언니는 남성의 아내입니다. 아내에게도 이 사실을 알릴 것이다. 계속 노코멘트하면 나도 터트릴 것이다. 기자들 부를 것이다 했어요. 왜냐하면 남성이 외국계 회사의 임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공인에 가까울 수 있었기 때문에 사실을 알리면 큰 타격을 받을 수 있었어요. 이 점을 노려서 집요하게 협박을 했고요. 남성이 겁을 먹고 일단 1억 원을 다 주지는 않고 6천만 원을 보냈어요.
네.
나중에 남성의 아내도 알게 돼서 1천만 원을 보냈습니다. 7천만 원을 받았는데요. 멈추지 않고 3천만 원 더 받아야 된다. 이 돈 다 받아서 다 1억 원을 채울 것이다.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보내면서 계속해서 협박을 했습니다. 페이스북에도 상대방이 남성이 나한테 구애했다고 공개글까지 썼고요. 결국에는 공갈과 명예훼손의 혐의 등으로 고소했습니다.
자, 일단 고소를 했어요. 고소를 했는데, 그 남성의 변호인과 또 사랑에 빠졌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정확히는 고소를 당한 거죠. 피해 여성이 고소를 당했는데 상대방의 변호인에게 이제 반한 겁니다.
고소를 당했고.
이게 좀 아이러니한데 공갈 사건의 고소 대리를 맡은 변호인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형사소송 과정에서 이 변호사를 알게 돼서 일방적으로 좀 흠모를 시작했고 변호사도 이 사람도 가정이 있는 기혼자였어요. 그런데도 이런 거 신경 하나도 안 쓰고 혼자 계속해서 이제 마음을 키워가기 시작하고 무작정 접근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심지어는 이 변호사의 아내인 척 이 단골, 변호사의 단골 술집에도 찾아갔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홍 기자가 여성이고 제가 이제 주인이라면은 왔어요. 그래갖고 어서 오세요라고 했더니
아, 네, 안녕하세요. 제가 그 누구누구 와이프 되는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상황극이 되게 어색하네요.
어색하네요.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와서 남편이 뭐 자신이 좋아하는 이런 술집에 와서 변호사다.
이 기자 잠깐만요. 지금 교수님하고 변호사님이 그냥 딴짓하고 계십니다.
웃고 계시나요?
그냥 <laughs> 관심이 없으시네요.
네.
예.
네, 그래서 이제 어떤 일로 오셨냐 이렇게 물었더니
누구누구 와이프인데요. 제 남편에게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게 이런 식으로 계속 아내 행세를 했던 겁니다.
예.
제 귀가 빨개졌나요?
네.
<laughs>
내가 하지 말라 그랬잖아. 이게 안 될 줄 알았습니다, 제가 이거.
네, 아유, 제가 연기력이 부족해가지고.
예. 가족 여러분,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제 부덕의 소치입니다. 자, 아무튼 뭐 이렇게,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두 기자가 보여준 그 재미없는 그 재연, 이거, 그러니까 그게 실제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자기 변호사한테 혼자 이렇게 빠져가지고 변호사가 잘 가는 술집 같은 데 가가지고 제가 그 사람 남편입니다, 부인입니다, 뭐 이랬다는 거지.
이게 막장 드라마가 아니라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요. 결국 이것도 발뺌을 했어요. 이 부인인 척했던 거 발뺌했는데 결국 이 여성이 주문을 하면서 수기로 손으로 이제 주문서를 적었는데 이게 방문의 증거로 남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사무실에 다짜고짜 찾아갔어요.
아,
그래서 만나고 싶다라고 하면서 무작정 그 변호사 방에 들어가서 경찰이 올 때까지 버티고 또 밤 한 10시 아무도 없는 사무실에 혼자 들어가서 기다리기도 했고요.
진짜 무서웠겠다.
그리고 사무실 로비, 그 건물 로비에서 퇴근하는 변호사를 막아서고 막 몸싸움도 하고 휴대전화도 막 빼앗아서 집어 던지고 이 폭행, 재물손괴 지금 난리가 났는데 결국 이게 다 건물 CCTV에 고스란히 다 담겼습니다. 그래서 이 변호사 역시 계속된 스토킹에 참지 못하고 여성을 고소했습니다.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 일단은 두 기자가 너무 이제 침울해 할까 봐 재밌다고는 <laughs> 말씀을 해주시는데 재미없었습니다.
네, 새로운 시도를 하다 보니까.
예. 자, 그런데 이게, 아, 참, 변호사님도 진짜 어떤 이런 어떤 묻 여성들이 변호사님 또 아이돌처럼 생겼어요. 되게 잘생기셨어요. 그래가지고 막 이런 봉변 당하신 적 있으십니까 혹시?
별별 일이 다 있긴 해요. 네, 특히 본업은 아니지만 그래도 일주일에 몇 번 방송에 얼굴을 비추다 보니까 예상치 못한 그런 일도 겪기도 하고요.
있구나.
근데 뭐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을 겪기는 하죠, 살면서.
있어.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네? 아니요. 근데 그거는 너무
특정되나요?
뭐 지금도 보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안 됩니다.
오, 이거 좀 무섭다
예.
그러면은 그렇네요.
이거.
너무 자극을 하면 안 되고.
그러면 좀
근데 이 사건 저도 판결문을 이제 봤는데요. 요거는 한번 좀 나눠서 볼 필요는 있어요. 뭐냐면 정말 어떤 상대방, 뭐 변호사라고 할게요. 이 사건 그러니까.
예.
다른 어떤 변호사에게 정말 반해서 정말 사랑에 빠져서 이렇게 행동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 좀 사랑에 빠졌다고 했잖아요. 계속. 근데 그게 아니라 사랑에 빠졌다고 착각을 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내가 이미 연인 관계라고 착각을 하는 건데 이거는 사랑에 빠진 거랑 달라요. 그거를 비슷해 보이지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도 굉장히 좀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 부분은 좀 나눠서 생각을 할 필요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알겠습니다. 결론은 아무튼 손 변호사님도 무수하게 저런 봉변을 많이 당하신다는 거.
무수하지는 않습니다.
예. 아무튼 근데 이 여성 일단 뭐 정신적으로 조금 그런 게 있어 보이네요, 좀.
네, 나중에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망상장애가 있었어요. 경찰이 조사에 나서 보니까 여성이 자신이 자꾸 연인 관계였다, 변호사와 내가 깊이 사귀는 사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확인해 보니까 여성에게 결혼식장 계약서나 신혼집 계약서가 있었습니다.
세상에.
예식장 식사 메뉴 같은 것까지 전부 확인을 해놓은 거예요.
와.
지금 페이스북 나오는데 페이스북에 공개적으로 올렸습니다. 우리가 결혼할 예비 부부다, 증거가 있다, 내가 키스도 했다, 이런 식으로 전혀 사실관계가 확인되지 않은 내용들을 일방적으로 올렸어요. 그리고 상상이 아니라 실제로 저런 서류를 혼자 준비를 해놓고 지인들에게 결혼식 안내 문자 메시지까지 보낼 준비를 다 마치고 있었습니다.
와.
알고 보니까 가족들이 범행 이후에 나중에 설득을 해서 정신병원에 좀 데려갔고 병원에 진료를 받게 했고, 그리고 이 증세가 점점 심해지고 있더라, 망상장애가.
아.
이렇게 경찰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교수님 진짜 약간 망상장애 약간 소름 끼치네요, 좀.
네, 뭐 망상장애, 망상 일종의 이제 장애가 생긴 거죠. 근데 이게 근본적으로는 사실은 전형적인 히스테리성 성격장애, 연극성 성격장애의 범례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여성 같은 경우에 병원에 가면 또 의사랑 사랑에 빠지고요. 뭐 여러 가지로 이제 관계에 대한 망상을 지니게 됩니다. 근데 그게 전혀 현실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게 마치 실존하는 것처럼 느껴야만 본인의 어떤 뭐 실존의 가치, 생존의 가치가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이런 종류의 문제에 이제 그 연루되고요. 이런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또 다른 이제 그 거짓말을 늘상 합니다. 그런 것들 리플리 증후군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증세들이 있다 보니까 뭐 온라인이고 오프라인이고 전부 거짓말을 하는 거죠.
예.
아무 관계가 아닌데 객관적으로는. 그런데 이제 온라인상의 SNS에다가 저런 식으로 올리기도 하고, 그래서 상대방에게는 그야말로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입히죠.
이게 좋게 말하면 사랑꾼인 건데 이게 병인 거잖아요.
일단 질환이라고 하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염두에 두고서 이제 들어야 할 것 같은데 이 여성 같은 경우에는 일단 주장이 조금 달랐습니다. 내연남이 있었고 첫 번째 내연남이 있었고 그다음에 이 피해 변호사 두 명이 있었는데 내연남에 대해서는 공갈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약속된 위자료를 주지 않아서 달라고 한 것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난 죄가 안 된다. 정당방위이다. 이런 주장을 했고요. 이 변호사에 대해서는 범행 행위 자체는 인정했지만 앞서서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는 사랑하는 사이였다. 이렇게 주장을 했었습니다.
자, 변호사님, 그래서 이 여성 어떤 재판부의 판단이 나왔습니까?
네, 피해자는 2명이고요. 그리고 또 적용된 법조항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 가지 범죄를 저질렀는데 유죄 판결 받았고요. 징역 1년 6개월형을 선고하면서 집행을 3년간 유예했습니다. 피해자들이 정신적 고통을 크게 받았고 또 합의도 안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죄질도 좋지 않았는데 하지만 초범이었어요. 그리고 이 사건 후에 한 달 동안 입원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퇴원 후에도 지속적으로 이제 가족과 함께 치료를 받고 있다라고 하는 점을 감안해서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
지금 정신과 전문의들이 이걸 뭐 색정형 망상이라고 또 그런다네요. 이 사랑에 대한 망상이 치료 반응이 가장 좋지 않은 것 중에 또 하나랍니다. 치료 성공률도 높지 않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 자, 뭐 이 정도로 정리하고요.